자, 정진이 나왔습니다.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아빠 마음에 드나요?
예, 괜찮은 것 같아요.
아니, 답이 좀 이렇게 늦으세요. <laughs> 엄마 괜찮으세요? 표정 관리 안 되시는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? 네. 자, 우리 뭐 이지만 한 번 더 할까요, 그러면? 괜찮으세요? 예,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 마지막으로 와주신 분들에게 아빠가 한 말씀 하도록 하겠습니다.
늦게 결혼해가지고 애도 좀 늦은 것 같은데 그래도 늦게라도 이렇게 생겨가지고 너무 좋고요. 또 오늘 가족분들, 친척분들 오셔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가족 행사에 참석을 많이 못했었는데 앞으로는 열심히 참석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요번에 또 애 돌도 있었고 또 제가 요번에 또 좋은 일도 있었고 그래가지고 되게 행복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더 열심히 살고 행복하고 그 다음에 도호도 잘 키워가지고 훌륭한 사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